뷔. 일본을 사로잡은 글로벌 아이콘, 전무후무한 기록 행진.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뷔가 또 한 번 일본 팬심을 뒤흔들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단순한 K팝 스타를 넘어 한류 문화의 정점에 선 뷔는 음악, 패션, 예능, 심지어 문학까지 영역을 가리지 않고 영향력을 확대해가며 뷔 신드롬을 이끌고 있다. 뷔는 일본 인기 아이돌 랭킹 사이트 네한에서 이백이십사 주 연속 일 위라는 전설적인 기록을 수립했다. 이는 단순한 인기 투표의 결과를 넘어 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일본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입증하는 지표다. 같은 기간 한국 배우 랭킹 사이트 비안비아이찬의 이십 대 한국 배우 부문에서도 이백이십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배우 김태형으로서의 존재감도 입증했다. 뿐만 아니라 K컬처 플랫폼 K보드 K보어드 K팝 아이돌 인기 랭킹에서는 백팔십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으며 한국 드라마 남자 배우 총선거 및 꽃미남 선거에서도 전기간 동안 정상을 지켰다. K팝 전문 사이트 K팝 주이스에서도 지속적으로 일 위를 유지하며 즐겨찾기, 즐겨찾기 등록 수치에서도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다. 이 모든 기록은 단순한 팬덤의 열정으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뷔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다면적인 매력과 시대정신을 반영한 트렌디함, 그리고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인간미가 시너지를 이루고 있기 때문이다. 일본 에스엔에스와 검색 트렌드에서 뷔는 독보적인 존재다. 엑스구 트위터에서는 최다 언급량을 자랑하며 일본 구글 트렌드에서도 뷔의 이름은 상위권을 오르내린다. 이는 단발적인 이벤트가 아닌 꾸준한 관심과 사랑의 결과로 뷔가 나타나는 순간마다 팬들의 반응은 실시간으로 증폭된다. 특히 뷔가 지난 칠월 육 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명품 브랜드 셀린느의 이 이천이십육 년 봄 컬렉션에 참석했다는 소식은 일본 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패션의 수도 파리에서 뷔는 단순한 참석자가 아닌 현장 자체를 주도하는 스타로서 주목받았다. 일본의 최대 모바일 뉴스 플랫폼 라인뉴스는 그의 모습을 메인 뉴스로 보도했으며 일본의 대표 패션 매체들도 뷔의 파리 체류 일정을 세세히 조명하며 뷔특집을 다뤘다. 그 중에서도 미국 보그의 안나 윈투어와의 만남은 일본 패션 업계에서도 큰 이슈가 되었으며 보그 재팬, 에스피엘 매거진, 더블유디 재팬, 엘르 재팬 등은 관련 뉴스를 경쟁적으로 보도했다. 뷔의 인기는 이제 단순한 스타의 범위를 넘어 일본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각종 연예인 인기 순위에서 현지 유명 배우들을 제치고 솔로 아티스트로서는 이례적으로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엠지세대는 뷔를 워너비 스타로 여긴다. 그의 옷차림, 말투, 표정 하나까지 따라하며 일상을 꾸민다. 뷔가 착용한 패션 아이템은 하루아침에 품절되고 추천한 책은 베스트셀러 목록에 이름을 올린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하나의 소비 트렌드, 라이프스타일로 자리 잡은 것이다. 뷔의 매력은 무대 위에만 있지 않다. 일본 대중은 그를 단지 K팝 스타로 보지 않는다. 뷔의 겸손하고 공손한 태도, 따뜻한 성격, 그리고 꾸준히 일본어를 공부하며 소통하려는 노력에 감동받고 있다. 그는 방탄소년단이 일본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블랙타이의 남자, 화이트 셔츠를 입은 남자, 레드 마이크 등 다양한 별명을 얻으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리고 항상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며 입덕 요정이라는 수식어를 몸소 증명해왔다. 놀랍게도 그가 옷을 갈아입을 때마다 일본 구글에서 뷔 혹은 뷔 패션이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로 올라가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다. 이쯤 되면 한 사람의 스타일이 국가적 검색 트렌드를 바꿀 수 있다는 말도 과장이 아니다. 지난 유월 말 뷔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단 한 장의 사진을 올렸다. 하얀 리넨 셔츠에 검은 슬랙스를 매치한 채 무심하게 카메라를 응시한 한 컷. 단 몇 분 만에 일본 구글에서는 뷔 셔츠, 뷔 착장, 뷔 의상 정보 등의 검색어가 팔백 퍼센트 이상 급상승했다는 사실이 검색 트렌드 분석 플랫폼인 서치노트 제이피를 통해 확인됐다. 일본 트위터 X에서도 해시태그 V lookbook V lookbook 이 생성되어 수천 개의 팬 계정이 뷔의 스타일을 분석하고 해당 착장의 브랜드를 추적해 정보를 공유하는 현상이 일어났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착용한 셔츠 브랜드는 하루 만에 일본 공식 온라인몰에서 전량 품절, 이후 국내와 해외몰까지 재고가 사라졌다. 이쯤 되면 단순한 패션 아이콘을 넘어 뷔는 패션 트리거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패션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뷔 효과는 이제 실제 통계로 증명된다. 일본 최대 쇼핑 플랫폼인 조조타운의 발표에 따르면 뷔가 특정 브랜드를 착용한 날 이후 관련 상품의 검색량이 평균 오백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브랜드 신규 팔로워 수는 약 오사십 배 증가한다는 분석 결과가 발표됐다. 실제로 지난 칠월 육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셀린느 이천이십육 에스에스씨오에서 뷔가 착용한 빨간 가죽 재킷은 행사 직후 제오조타운 내 검색량 일 위에 올랐고 일본 내 셀린느 공식 매장에는 뷔가 입은 재킷을 찾는 문의가 하루 평균 칠백 건 이상 접수되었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전언이다. 심지어 일본 백화점의 셀린느 매장은 뷔가 착용한 아이템을 별도 디스플레이에 전시하며 K스타 뷔 착용 제품이라는 문구를 삽입하기도 했다. 전 세계 명품 브랜드가 수십억을 들여 광고해도 얻기 힘든 관심을 뷔는 단 한 번의 착장으로 이끌어낸 셈이다. 일본은 지금 뷔 스타일의 시대에 살고 있다. 일본 내 엠지 세대들은 뷔의 스타일을 하나의 문화 코드로 받아들이고 있다. 단순히 그의 착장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뷔가 보여주는 스타일의 감성과 태도, 무드 전체를 라이프 스타일로 소비하고 있는 것이다. 일본 최대의 온라인 서점 하쿠센 도서점에 따르면 뷔가 읽는다고 언급한 에세이와 소설은 소개된 다음 날 품절되며 심지어 뷔가 사용하는 향수 브랜드 역시 일본 내에서 뷔 향수로 통용될 만큼 압도적이다. 심리학적으로도 뷔의 패션은 대중의 감정을 자극한다. 무심한 듯 시크한 무드, 빈티지한 우아함, 고전적 남성미의 재해석 등 그의 스타일은 개성을 추구하는 일본 젊은 세대에게 하나의 정답처럼 여겨지고 있다. 뷔가 매는 넥타이의 길이나 팔을 걷는 각도 하나까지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분석글이 올라오며 이런 디테일은 배우려는 것이 아니라 이해해야 하는 것이라는 평가까지 등장했다. 스타일 하나로 글로벌 문화를 바꾸는 사나이. 그렇다면 뷔는 이 같은 현상을 의식하고 있을까? 실제로 뷔는 인터뷰에서 패션은 나의 감정 상태를 반영하는 표현 방식이라고 밝힌 바 있다. 그는 스타일을 위해 존재하지 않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 스타일을 선택하는 사람이다. 그런 뷔의 철학이 그대로 드러난 룩이 진정성으로 전해지기 때문에 일본 대중은 그의 패션을 소비하는 동시에 감동하는 것이다. 또한 뷔는 특정 브랜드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셀린느, 샤넬, 루이비통부터 무명의 신진 디자이너의 작품까지 폭넓게 소화하며 패션은 이름이 아닌 태도가 완성한다는 철학을 행동으로 증명하고 있다. 뷔의 검색 현상. 언론도 주목. 일본 매체 역시 이 뷔 검색 신드롬을 비중 있게 다루고 있다. 일본의 대표적인 문화 전문 매거진 니칸 스타일은 뷔는 지금 일본에서 가장 많이 검색되는 패션 아이콘이며 구글 트렌드를 읽고 싶다면 그의 옷장을 먼저 열어봐야 한다는 칼럼을 게재했다. 엔에이치케이에서는 한류 스타 뷔의 문화적 영향력을 주제로 한 삼십 분짜리 다큐멘터리를 기획 중이며 해당 방송에서는 뷔의 스타일이 일본 소비 문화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한 전문가 인터뷰가 포함될 예정이다. 심지어 일본 정부 산하 문화 콘텐츠 연구소에서는 뷔의 일본 내 인기를 문화교류 차원에서 분석하며 그 스타일이 일본에서 단순한 유행을 넘어 새로운 소비 패턴을 창조하고 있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다. 그는 Kpop 스타이자 시대의 얼굴이다. 뷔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 팬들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를 사랑하는 일본인들은 더 이상 단순히 아이돌 팬이 아니다. 그들은 뷔의 감정선을 공유하고 그가 살아가는 방식을 자신들의 삶에 적용하는 생활 팬, 라이프스타일 팬덤이다. 스타일 하나로 도시의 무드를 던지고 표정 하나로 계절의 감성을 바꾸는 이 남자. 그는 이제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시대를 움직이는 이름이다. 지금 일본은 뷔의 시대를 살고 있다. 검색창 하나를 통해 우리는 일본 사회가 얼마나 뷔에게 집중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매번 새로운 셔츠, 뭐야, 신발 하나로 트렌드를 뒤흔드는 그의 존재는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K컬처의 흐름을 설계하고 있는 움직이는 문화다. 앞으로도 뷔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다. 그가 입는 옷, 듣는 음악, 읽는 책은 단순한 정보가 아닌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고민하게 만드는 하나의 기준점이 되고 있다. 언젠가 뷔가 말했듯이 나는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그의 바람은 일본이라는 나라에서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가 옷을 입는 순간 구글은 꿈틀거리고 팬들의 심장은 반응한다. 그가 걸음을 옮기는 그 자리에 문화가 생기고 트렌드가 시작된다. 그의 존재는 이 시대를 사는 모두에게 하나의 감성적 방향이 된다. 이제 우리는 알 수 있다. 뷔는 단지 입는 사람이 아니라 입히는 사람이다. 그는 스타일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스타일의 시작점에 서 있는 유일한 아이콘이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항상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